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부활 제삼 주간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말씀을 두고 투덜거리는 것을 속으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말이 너희 귀에 거슬리느냐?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은 생명을 준다. 그러나 육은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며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이 누구이며 또 당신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이어서 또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이 일이 일어난 뒤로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되돌아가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에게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스승님께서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저희는 믿어왔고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어떤 가치가 옳다는 것과 그 가치를 산다는 것은 같을 수가 없다는 것에 우리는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의 중요함을 알지만 그 실제 삶에서 이를 완전히 이루는 일을 만나기 어려운 것은 물론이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이만 보아도 우리는 존중과 존경을 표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군가 강요하듯 이야기하고 꼭 그래야 한다고 말할 때 느끼는 어려움은 생각보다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은 좋고 그분의 가르침도 또 그분에게 일어나는 일도 놀랍고 즐겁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주님만 가능하다는 것이라 생각하는 이들. 그래서 우리는 그저 그분 곁에서 좋은 것을 보고 아쉬울 것이 없으니 따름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할 때 주님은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과 그를 통해 몰려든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찬물을 끼얹으셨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의 진짜 뜻은 여기서 드러난다고 생각할 만큼 이 빵을 통해 모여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빵에 관한 이야기와 그 빵이 당신의 살과 피이고 이제 하느님의 도우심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람으로 당신처럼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는 뜻이고 그를 위해 우리를 찾아오신 하느님을 통해 삶을 바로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일이 일어난 뒤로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되돌아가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이 말의 충격적인 결과가 드러납니다. 예수님을 따라온 또 찾아온 사람들의 많은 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 당연히 초점이 달랐으니 그들은 주님을 선택할 생각으로 찾아왔으나 예수님은 선택이 아니라 진리 하나를 세워놓고 살라고 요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아무리 우리가 인정할 수 있고 긍정할 수 있으나 나에게 그것을 요구하는 것은 거북하고 싫은 일이라는 것을 그 자리에서 드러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른 빵을 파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내미는 빵은 주님의 살과 피가 아니라 그분이 오천 명에게 나누어 주신 빵과 고기로 추종의 대가로 구원을 말합니다. 그들이 바로 주님에게서 떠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떠나느냐, 사느냐 정해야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